찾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왼쪽. 네, 중앙. 네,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이쪽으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왼쪽, 중앙, 오른쪽 순서대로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왼쪽부터요. 네, 중앙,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재밌게 영화 보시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포토타임 할게요. 왼쪽. 네, 중앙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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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퇴장은 이쪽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어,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나 자리 꽉 메워주시고, 아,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이제 관객들하고 만나는 첫날인데, 너무나 떨리는데, 부디 즐거운 시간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성민 씨입니다.
예, 박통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올 겨울 춥답니다. 눈은 안 오고요. 할 게 없습니다. 극장 가서 영화 많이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병헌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그, 어, 까먹었잖아. <laughs> 저는 남산의 부장들에서 그, 김규평 역을 맡았습니다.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이희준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산의 부장들에서 곽상천 역을 맡은 이희준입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보시는 영화 즐거운 시간 되시길 어, 기대합니다. 어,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우민호 감독님.
예, 안녕하세요. 예, 감독 우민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바쁘신 와중에 찾아주셔서 어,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산의 부장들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배우분들이 이제 무대를 돌면서 관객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